이걸 안 쓰면 전 그냥 베이스 메이크업을 안 해요. 제가 아이고 그쵸?
이거 진짜 예쁜데? 근본.
근본 겨쿨 특유의 정석 같은 느낌?
그러네.
딱 가을에 쓰기 좋은.
떡 찍고 있나?
아니, 뛰어다니 네, 뒤집어지게.
여기 안에 있구나. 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여러분, 이 구도 익숙하시죠? <laughs> 제가 또 클리오 본사에 왔는데 오늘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스포했던 바로바로 페리페라 담당자님 정진경님을 모셨습니다.
와!
이렇게 또 <laughs> 저번 구달 영상에서 페리페라 담당자님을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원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이렇게 흔쾌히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사실 이런 거 좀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하시는지.
어떻게 하는, 근데 너무 소박해서 좀 민망을, <laughs> 지금 장비 이거 하나거든요, 여러분.
네. <laughs> 아니. 제가 어제 휴가를 갔다 와가지고 해외여행을 갔다 와서 여기 보시면 진짜 여행용이에요.
너무 알차라.
제가 쓰던 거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요.
어머, 어머.
일단은 클렌징부터 보여드리자면 클렌징 사실 오일을 잘 쓰는데 그 여행용에서는 워터 같은 게 좀 무거우니까 밤 타입을 위주로 쓰는 편인데 제가 잘 쓰는 게 이렇게 두 가지예요.
맞아요.
바닐라 코 거랑 이렇게 구달 거. 요거는 그 판매를 해서 좋은데 요게 아쉬운 게 이거는 증정용이어가지고 차이점이 있다면 요거는 클렌징 폼을 안 해도 되는 클렌징 밤이어가지고 네, 1차로만 해도 얘는 충분하고 요거 클리니제로는 하고 나서 클렌징 폼을 꼭 해줘야 되는?
네네. 그니까요. 네. 그냥 1차로만. 살짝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서.
네네네. 그래서 저는 얘를 조금 더 잘 썼던 것 같아요. 세럼은 저희 엄마랑 같이 쓰려고 제가 두 개를 챙겼었어요. 저는 수분 위주로 해서 엄청 지금도 많이 썼는데 그쵸?
이거 좋아요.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그 베트남으로 갔다 왔는데 거기가 너무 건조해서 수분 앰플 진짜 잘 썼고 저희 엄마는 잡티 케어용으로 요거를 제가 따로 들고 가서
맞아, 맞아. 딸이 화장품에서 다니니까 다 챙겨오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토너 제품은 제가 약간의 트러블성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 더마펌 soothing 토너가 진짜 좋거든요.
오. 맞아.
찹토로 해줬을 때 그 트러블이 금방 가라앉고 빨개지는 게 금방 옅어지는? 제형이 엄청 그냥 물 토너예요. 물 토너인데 이렇게 보면 약간 보랏빛이 돌거든요.
오. 헉! 그러니까 아줄렌 그 특유의 그게 있네.
네, 큰 사이즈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큰 사이즈 살 때 증정용으로 받았던 거거든요.
맞아.
근데 증정용을 다 쓰고 여행용에 소분해서 계속 갖고 다니는 통이에요.
그 정도로.
네네, 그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크림은 요거 쓰는데 요거 지금 거의 다 썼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지금 잘 써요.
<laughs> 네, 보통 soothing 크림 하면은 제형이 엄청 가벼워서 금방 날아가는 느낌이 드는데 요거는 제형은 soothing인데 효과는 수분 크림 같아요.
맞아.
그래서 수분이 부족하다 싶을 때 이거 쓰고 요거 쓰면은 바로 약간 수분이 채워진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여행 가서 잘 썼던 선크림 두 종인데 요거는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 엄청 피부 잘 먹는 수분 선크림으로 유명해가지고 요거는 완전 이렇게 흐르는 제형?
네. <gasps> 완전 watery.
네.
너무 좋다.
그래서 저희 아빠가 백탁 있는 것도 싫어하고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데 이거를 왜 이제 알려줬냐고. 네, 아빠가.
아버님께서 인정.
요거는 딱 선크림 하면 생각나는 제형의 딱 그런 건데 요거는 에스트라고 해서 되게 순해가지고 네.
맞아. 맞아. 저도 써봤는데, 오, 부드러워.
그리고 요게 좀 하얘 보이는데 또 이렇게 하면은 금방 스며들어가지고 생각보다 백탁도 없고 저도 약간 민감성 피부여가지고 선크림 잘못 쓰면 되게 트러블 빨리 나는데 이 두 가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여행용으로 무조건 갖고 다니는 3종이 있는데 이 발 뿌리는 거랑 여성 청결제 두 종이에요, 얘는.
뭐죠? 어머! 우와. 아, 오.
네. 요거는 좀 유명한데 바솔 거 여성 청결제 호텔에다 두고 쓰는 용으로 갖고 다니고 요거는 스프레이예요.
바솔. 네, 저도 써요. 맞아. 아,
스프레이식으로 이렇게 뿌리는 거거든요.
어떻게 쓰는 거죠?
요거는 휴지에다가 뿌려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그 속옷에다가 뿌려서 착용하면은 항균이 되는 여성 청결제예요.
아, 아, 되게 신기하다.
그리고 요게 티 트리 약간 그런 냄새여가지고 냄새도 잡아주고 해서 이거는 외부 나갈 때 많이 갖고 다니는 여성 청결제.
오, 아,
그리고 요거는 풋 미스트인데
저 지금 필요해요. 저 지금 발이 너무 건조해. <laughs> 여러분, 발 관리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발 관리가 은근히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찌는 게 이게 칫솔이.
<laughs> 제가 엊그제 와가지고.
<laughs> 아, 이거 파우치는 어디 거예요?
아, 이거 다이소 거예요.
어머, 진짜요?
네, 다이소 이렇게 걸어놓는 건데 5,000원이었나?
아, 이거 고리, 아, 뭔가 릴스 이런 데서 본 것 같아요.
네네. 네, 그쵸, 그쵸.
<laughs> 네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베이스를 할 건데 이게 좀 애증의 아이인데 제가 이번에 마케팅 담당을 했던 톤업 제품인데 이게 한 일주일만 하고 이제 신제품이 또 나오기 때문에 스르륵 또 이제 사라져야 되는 그런 비운의 아이, 네, 비운의 신상입니다.
아, 네네. 네. 네. 아, 아이고, 비운의 신상.
제가 지금 여행 갔다 와서 엄청 탔거든요, 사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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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제가 얘를 이게 보색 원리라고 해서 붉은 피부에는 요 연두 색깔을 써주면 좋고 노란 피부에는 요 파란 색깔을 써주면 좋고 그냥 완전 칙칙하다 하다 싶으면은 요거를 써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여기가 엄청 빨갛잖아요.
네. 아, 네네네. 네.
제가 이거를 지금 토너 크림을 발라놨거든요.
아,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를 지우면은 더 빨개지거든요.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내리지 마시고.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가 엄청 빨개요.
어머, 차이 딱 보여요.
여기랑 그쵸? 그래서 근데 톤업이 엄청 잘 되는데 사실 옷에도 잘 안 묻어나요.
대박. 오,
그래서 요 토너 크림 진짜 가볍고 보정도 진짜 잘 되고 확실하게 내가 좀 톤 체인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요즘에 꼭 하는 게 이 프라이머예요.
너무 좋죠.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제가 베트남 갔을 때 땀 엄청 많이 나잖아요. 근데 얘 바른 데만 땀이 안 나는 거예요.
지속력도, 어머, 어떡해.
어? 헉! 안 돼!
<laughs> 지금, 어머, 이거 실시간 이거, 어머, 어떻게, 다시.
<laughs> 어떡해. 네. 아, 이거 비행기 타고 오면서.
이거. 아, 아이고, 이거 6만 원인데.
근데 요게 엄청 가루가 고와가지고 근데 이 브러쉬가 진짜 또 한몫하잖아요.
맞아. 이거 너무 잘 만드셨어.
그니까요. 이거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이게 자석이거든요.
저는 토너 크림까지를 약간 스킨케어 단계라고 생각하고 얇게 발라준 다음에 이거를 하고 베이스를 하는 편이에요.
그럼 진짜 darkening도 없겠다.
진짜 짱짱해요.
지속력 진짜 좋.
네.
응.
이거는 좀 지겹게 나오는 템인데 저희 페리페라의 무드핏 커버 쿠션이고 요거를 써주거나 아니면 요즘에는 여기에 컨실러는 저 요거 쓰거든요.
네. 우드비. 너무 좋아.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그쵸? 너무 좋죠? 이거 진짜 깜짝 놀라요. 요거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요게 한쪽은 요렇게 붓으로 되어 있는 타입이고 한쪽은 요렇게 팁으로 되어 있는 제형인데 붓으로 되어 있는 곳은 스팟이라고 해가지고 국소 부위 요렇게 콕콕콕콕 찍는 그런 거고 이 팁은 좀 넓게 요렇게 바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요거는 살짝 어두워서 잡티나 약간 트러블 커버하기 좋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요거는 좀 밝아서 양감이나 요렇게 살릴 때 하이라이터 겸용으로 쓰고 있는데 요게 진짜 고정력이 좋더라고요.
네.
사실 요거 베이스 하기 전에 다크서클이 제가 정말 심해가지고 다크서클 보정을 하는데 요거 노베브 거 쓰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여기서 저는 요 주황색만 써요.
아, 역시 보색 대비로.
네, 보색 때문에 이 노베브 걸 쓰는 이유가 이렇게 주황색이 시중에 많이 없어요. 요게 진짜 주황색이어서 보라색 다크서클을 진짜 잘 가려주더라고요.
그럼 지금 다크서클 없으세요?
아, 그래. <laughs> 요거 하고 요거 해줘서 그럴 거예요. 이걸 안 쓰면 저는 그냥 베이스 메이크업을 안 해요, 아예. 오히려 애매하게 덮으면은 다크서클이 더 부각돼 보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요거를 꼭 쓰고 베이스를 하는 편입니다.
맞아. 맞아.
저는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주는 편인데 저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 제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이 사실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제품도 엄청 여러 개의 컬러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아, 맞아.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카라, 요거는 피오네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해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이거 입소문이 엄청 많이 나가지고 원래 올리브영이 없었는데 올리브영 입점도 이제 곧 합니다.
<gasps> 그렇구나. 어머, 그래요?
9월부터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얘를 올리브영에서.
와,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 검은 눈썹 필수.
그쵸, 그쵸.
네.
특히 이 피오니 애쉬 컬러가 진짜 애쉬빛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어 있어서 진짜 부드럽게 연하게 풀어준다고 해야 될까?
너무 예뻐.
그래서 요거랑 사실 꿀 조합이 요렇게 taupe 베이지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고 요거는 엄청 연하게 그려지는 건데 요거를 그리고 이 마스카라로 밝혀주고 나면은 진짜 연하고 부드러운 조합이어서 요렇게 조합으로 많이 구매하시는 편이에요.
아, 네네. 얇아가지고. 그러네.
저희 페리페라 매출 중에 늘 top 5 드는 제품이에요.
아, 진짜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요거는 6호 쿨 그레이 컬러인데 저는 아까 쿨 톤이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냥 가볍게 하고 싶을 때 제 눈썹 컬러 같은 컬러거든요.
약간 결 살리고 싶을 때 딱 그리기 좋겠다.
네. 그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하는 편인데 일단은 제가 겨울 쿨 컬러인데 그 진단을 받아보니까 눈에까지 컬러를 들어가게 되면 너무 과하고 촌스럽더라고요.
네. 너무 과해.
그래서 오히려 눈은 엄청 자연스럽게 빼고 그리고 치크랑 립에 좀 컬러를 많이 넣는 편인데 이게 진짜 제가 잘 쓰는 컬러예요. 이게 이제 그 말티즈 콜라보로 해서 나왔던 컬러인데 얘가 단종이거든요.
맞아. 숙연. <laughs> 네.
숙연. 얘를 사실 갖고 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저의 추구미는 약간 요런 애들인데 이거를 약간 싱글 섀도우로 좀 어떻게 할까 싶어서 요렇게 찾은 제품이거든요.
네. 요즘 싱글 섀도우 하면 유명한 두 제품 다 쓰시네요.
그쵸, 그쵸.
네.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아이에도 쓰고 저는 블러셔로도 쓰는 홀리카가 진짜 입자가 고와가지고 이게 모공 블러링도 엄청 잘 돼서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볼에 깔아줘도 엄청 파우더처럼 쓰기도 좋아요.
맞아. 얘 이쁘다.
네, 모브 컬러.
겨쿨 컬러다, 진짜.
네, 요거는 살짝 제가 그냥 포인트 컬러로 주고 싶을 때 쓰는 컬러고요. 그리고 얘는 음영 섀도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 그냥 회기 딱 들어갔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추구미는 살짝 여름 쿨이어가지고 그래서 여름 쿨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이제 겨울의 느낌은 입술로 조금 주는 편이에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거의 무펄 위주로 음영을 준 다음에 애교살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브러쉬 라이너? 요즘에 눈물 라이너 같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오, 아, 보여요. 네.
이게 베이지 컬러고 이게 핑크 컬러거든요.
이쁘다. 네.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무드에 따라서 사용해주고 있는 편이에요.
되게 은은하고 예쁜데요?
네, 좀 세팅광 느낌도 조금 나고 저도 요거 단종될까봐 몇 개 쟁여놨거든요.
섀도우 같아요. 쟁여두셨나?
이 아이는 9월에 나오는 떡이당 컬렉션이라고 저희 가을에 나오는 그 가을 컬러의 제품입니다.
네. 오, 네.
저희가 요 기존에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에서 리뉴얼 돼가지고 요렇게 바뀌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컬러에서 가을 컬러로 이번에 신규 호수가 추가된 거예요. 보시면은 컬러 배열이 아주 끝내줍니다. 컬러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번에 포인트가 글리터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오, 우와. 완전 영롱 그 자체네. 어머.
짠! 요렇게 나와요.
아, 이걸 보여주셨어야죠.
<laughs> 그래, 제가 너무 늦게 보여드렸나요?
너무 귀여운데? 어머, 미쳤다.
너무 귀엽죠?
우와.
여기 안에 이렇게 증정으로 같이 들어있는 이 싱글 섀도우예요.
네. 아, 그거 진짜 똑같다.
그쵸?
네.
저희 떡이당 컬렉션이라서 이름이 있어요. 얘는 자색 고구마 떡이고 얘는 쑥떡이고요.
그니까.
요거는 단호박 떡입니다.
어머, 귀여워.
추석 사실 겨냥해서 나온 거여가지고 이런 것도 보면은 다 한글로 썼거든요, 이번에.
오, 추석 선물로 이거 어떠세요? <laughs>
<laughs> 가을 핑크 무드를 살린 떡이당 컬렉션. 네. 그러고 나서 제가 스틱류 나머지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은 요거는 아이라인 제가 대용으로 쓰는 스피디 펜슬 라이너.
피디. 네.
요거 중에서도 제가 요 컬러를 굉장히 추천하는데요.
뭐죠?
요거는 엔트임 로지라고 해서 요즘에 뒤트임 도와주는 템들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페리페라에도 그런 템이 있습니다. 이 컬러가 약간 요런 컬러거든요.
너무 자연스럽고 이쁘다.
네, 요런 삼각존 이렇게 연장해둘 때도 좋고 약간 울먹울먹할 때 쓰는 그런 라이너여가지고, 그리고 저는 점막이 약간 들리는 눈이어가지고 무조건 얘로 점막을 채워주고 꼬리는 따로 빼주는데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 좋아해요.
아. 아, 네. 네. 저도 이거 써요.
이거 진짜 너무 좋죠?
근데 색깔 너무 예뻐요.
맞아요. 이거 나오자마자 써봤는데 블랙은 너무 진하고 브라운은 뭔가 그 느낌이 안 살잖아요.
맞아. 맞아.
너무 붉어가지고.
맞아.
근데 얘가 딱 진짜 회기 돌게 뮤트하게 그려지는 컬러여가지고 인상이 세다 싶은 분들은 이런 걸로 좀 갈아타보시면 좀 좋을 것 같은?
맞아.
얘는 그 컬러그램 제품인데 이것도 틴팅 제품이거든요. 애교살에 붉게 느낌 넣어주고 싶을 때 요거를 많이 쓰고 있어요. 요걸로 한 다음에 이제 뭐 그 위에다 글리터를 얹는다든지 아니면 요걸로만 마무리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약간 울먹 메이크업 한참 유행할 때 저는 요걸로 되게 많이 썼어요. 저의 베이스 쉐딩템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좋아.
그리고 저희 이거 스틱류 나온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도 이 스틱류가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스틱 쉐딩. 저희는 여기 뒤에 브러쉬도 있어요.
오, 너무 좋은데?
네, 그래서 이 브러쉬로 이렇게 펴바를 수도 있고 브러쉬 따로 들고 다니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틱 쉐딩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3 그레이시 쿨인데 이 V 쉐딩은 워낙 유명해가지고.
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가 빠밤!
마밤. 뭐죠?
이 떡이당 제품으로 또 나오거든요?
어? 어머, 너무 귀엽다, 얘도.
근데 혹시 아실까 모르겠지만 민스코님이랑 같이 만든 브러쉬가 이번에 재출시돼요.
이거 너무 좋은데? 네네. 이거 진짜 역대급 소식입니다.
네, 이렇게 2종이 같이 들어가 있고 이번에 쉐딩 안 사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이거 브러쉬 너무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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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진심이 담긴.
<laughs> 진심입니다. 그 다음에 이 블러셔를 제가 세 가지를 이렇게.
딱 봐도 가을 핑크스러워.
네. 가을, 맞아요. 요거는 커스텀 치크 1호 구름 속 생기 핑크 컬러인데 특히나 잘 사용하는 게 요 하늘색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게 저는 파우더로 엄청 잘 사용해요. 요거를 베이스 한 다음에 약간 darkening이 잘 오는 부분에 얹어주면은 darkening 없이 그 부분만 진짜 뽀얗게 잘 살아있어요. 그래서 요거 사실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부위만 쓰셔도 되고 내가 치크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아래만 사용하셔도 되고 하나 들고 다니시면은 파우더랑 치크 둘 다 하실 수 있어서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아, 그러네.
그리고 요거는 홀리카 제품인데 제가 홀리카 아까 요 섀도우처럼 홀리카 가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블러셔도 제가 샀는데 요것도 입자가 엄청 고와가지고 바르면은 가끔씩 엄청 촌스러워지는 핑크들이 있잖아요.
오. 네. 오. 와.
근데 얘는 그 피부 톤에 뭔가 스며들어서 컬러가 나오는 느낌?
맞아요.
가루 타입인데 그렇더라고요.
되게 맑네요.
네. 근데 그 맑은데 뭔가 darkening이 있는 게 아니라 뽀얗게 유지가 돼가지고.
맞아.
그리고 요거는 저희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유명하잖아요.
네.
거기서 떡이당 컬러로 나온, 네, 블러셔도 나와요.
아, 그 블러셔도 나와요? 우와.
블러셔는 제가 안 가져왔는데 이것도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원래 저희 선샤인 치크가 가루 타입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얘도 젤리 타입 이번에.
네. 아, 이번엔 젤리로 나와요?
네, 떡이당의 컨셉을 제품에 잔뜩 녹여가지고 이번에 얘도 젤리로 나오는데 컬러가 진짜 예쁩니다.
어머, 부드러워. 너무 예쁜데요?
모브 느낌 낭낭하게.
네. 약간 차분한 그런 느낌?
맞아요. 딱 가을에 쓰기 좋은 핑크 느낌이에요.
제형도 뭔가 특이하네요. 끈적이는 젤리가 아니라 좀 신기해.
네. 바르면 바로 보송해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아, 가기 전에 이거 하이라이터 엄청 유명한 거 저희 클리오 하이라이터.
아, 맞아, 맞아. 이거. 달빛 잘 만드셨어.
얘가 습식이어가지고 진짜 엄청 영롱하게, 근데 이게 과하지 않은 하이라이터인데 딱 뭔가 빛나가지고.
맞아. 피부결을 싹 매끈하게 하면서 은은하게 빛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진짜 립에 좀 집착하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아이고 갖고 다니는 립들이 조금 많습니다.
네.
저는 완전 촉촉파예요.
그래 보여요, <laughs> 여기다.
촉촉 집착 광공이어가지고 제가 입술이 약간 보란 편이거든요. 어떤 걸 발라도 너무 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이 립 펜슬을 사용을 하고 약간 이런 베이지빛을 한번 깔아놔야 중화가 되면서 맑게 올라오는 느낌이더라고요.
맞아.
요거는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 2호 피치 베이지 컬러입니다.
요거는 진짜 다 쓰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펜슬이어서 고정력도 좋고 이게 딱 제 입술 컬러랑 좀 흡사한 컬러여가지고 얘로 베이스를 많이 깔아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거 바닐라코 립 펜슬인데 smudging lip pencil 누드 베이지 컬러거든요.
저 누드 베이지 쓰는 사람 처음 봐요. 저 말고.
아, 진짜요?
네.
누드 베이지 컬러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쁜데?
그쵸? 그리고 얘가 어느 립 컬러에 발라도 중화를 잘 시켜주고, 그쵸?
와. 또 흥분하게 만드시네.
이 립 라인을 되게 자연스럽게 확장해주는 컬러란 말이죠?
<laughs> 맞아. 이거 진짜 예쁘고 유니크한 컬러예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쿨 컬러이신 분들은 핑크 색깔 립 펜슬을 사용하고 이런 게 있는데 저는 핑크 색깔 립 펜슬을 쓰면 너무 뜨는 거예요.
네. 응. 맞아, 맞아. 저도 떠요.
네, 이게 진짜 네, 색깔 너무 예뻐요, 이게.
응. 색깔 너무 예뻐. 아, 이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맞아요. 그리고 이게 펜슬보다는 고정력이 약하지만 스머징이 진짜 잘 되는 타입이어서 가장 네, 베이스로 써도 되고 쓰고 나서 나중에 위에 바르기에도 좋은 그런 컬러잖아요.
음. 베이스로 써도 되고. 맞아요.
이렇게 일단 베이지 느낌 나는 애들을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얘는 홀리카홀리카의 베어 글레이즈 틴트 3호인데 얘가 약간 이런 컬러거든요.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컬러랑 또 다르다.
그쵸?
네.
요거는 헤라 센슈얼 피팅 글로우 틴트 클루리스 컬러인데
얘는 좀 더 약간 핑크빛이다.
네, 얘는 조금 약간 더 핑크빛 돌고 근데 약간 겨쿨이 바를 거라고 생각을 안 한 컬러들이긴 한데 저는 베이스는 무조건 웜하게 깔아요.
이쁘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그 유리쇼님 나온 인데 이거 플라밍고 컬러.
오, 맞아, 맞아. 너무 이쁘다.
그리고 요거는 오드 타입.
요즘 핫함.
네, 핫한 거. 얘는 사실 베이스 용도라기보다는 거의 top으로 좀 많이 발라주는 컬러인데 광이 진짜 예뻐요, 이게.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술 컬러가 조금 짙고 보라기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이런 웜한 컬러들을 깔아주고 나서 저는 좀 붉은 컬러들을 안쪽에 레이어링을 해주면 훨씬 좀 맑은 컬러감으로 제 입술에서 표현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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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중에서 저는 이 클로리스 컬러가 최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이제 요렇게가 약간 포인트 컬러처럼 제가 사용을 해주는 애들인데 이제 제가 사용하고 싶은 포인트 컬러에 따라서 이제 이 베이스를 쓰는, 네, 그러니까 다 갖고 다녀야 되는.
음. 음. 그렇구나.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베어 글레이즈 틴트인데 11번이고 얘는 살짝 요런 핑크 컬러?
홀리카. 음. 확실히 딱 쿨해졌어, 포인트는.
네. 근데 요렇게 보면은 겨쿨이 안 쓸 것 같은데 제 입술이 워낙 보라기가 있다 보니까 이대로 착색이 되면 조금 딥해지더라고요.
좀 진해지는군요.
네. 그리고 요거는 그
아,
밀크터치 틴트인데 4호 무드 피셜 플럼.
되게 이쁘다.
네. 요런 컬러예요.
오, 거의 비슷한데요?
그쵸?
네.
얘네들이 또 딥하면 좀 플럼기가 돌아가지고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허쉬드 체리 그때 컬렉션으로 나온 요게 진짜 완전 그 겨쿨 틴트의 정석 같은 느낌?
네. 오. 오, 네네네. 그러네. 약간 웜쿨 믹스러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약간 하나만 바르면 그 느낌이 안 나고 립은 어쩔 수 없이 오묘한 느낌을 내려면 섞어 발라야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진짜 발라보고 아니면 계속 바르고 진짜 많이 입술에 4개까지 발라본 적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네, 나올 때까지 발라야 돼서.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익묵을.
익무글, 그 유명한 페리페라의 익무글. 이 익무글도 떡이당 컬렉션으로 새로 나옵니다.
아, 오.
윤새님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구슬이?
어머! 설마 달인가요?
여기 안에 토끼랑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네, 뭐, 떡 짓고 있나?
아니, 네, 이렇게 돌려보면 뛰어다니는 것처럼 구슬이 돼 있어요.
여기 안에 있구나. 어머. 그러네요. 아, 귀여워.
기획 세트로 나오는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 눈에 띄는 게 있잖아요?
우와. 아, 키리.
네, 이번에 이거를 구매를 하시면 이 키링을 드립니다.
아, 귀여워.
근데 이게 틴트 잼이에요.
딱 열면은.
틴팅이 되는 잼 제형인데 이게 너무 예뻐요.
헉, 어머, 이거 뭐야? 물광 미쳤다.
이게 그쵸?
네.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엄청 잔 금펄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발라주면은 물먹한 입술을 발라줄 수 있고 쌩얼 립으로도 많이 바르고 이제 그 위에 더 얹어서 더 극강의 꼴광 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번에 이게 한정으로 증정이 됩니다.
귀여워.
27호 핑토당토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 이런 컬러거든요.
네. 헉, 어머, 저 토끼요 아니야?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진짜 약간 복숭복숭? 좀 익은 복숭아?
그쵸? 너무 예쁘죠?
너무 이쁜데?
그쵸? 너무 예쁘죠?
네.
이게 봄부터 여름까지 좀 많이 쓰실 수 있는 조금 라이트한 가을 컬러로 나와가지고 엄청 예뻐요.
네. 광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스탠다드도 진짜 뒤집어지게 예뻐요. 진짜 예쁘죠?
어머, 어머. 헉, 얘가 제 오묘 그 자체다. 오, 너무 예쁜데 얘?
그쵸? 약간 로즈빛도 살짝 들어있는데 가을 느낌은 나면서 약간 좀 오묘한 핑크 로즈 느낌? 이거 약간 가을 뮤트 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쿨 컬러이신 분들도 못 바를 색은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오묘하게 이런 컬러 많이 없거든요.
응.
그리고 이거는 29호 쿨레벌떡인데
쿨레발. 이름 너무 귀엽다. 헉, 얘도 예쁘다.
이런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세 개가 이번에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신규 컬러예요.
네.
제가 립 나왔으니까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버블러 틴트 아시죠?
네. 네네. 당연히 알죠. 어머,
이렇게 너무 귀여운 아이들로 얘네들도 나옵니다.
어머.
8호, 9호, 10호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 저희가 그 떡이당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오버블러 틴트가 약간 보슬보슬한 그런 벨벳 제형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살려서 약간 찹쌀떡처럼 패키지가 나왔어요, 이번에.
맞아. 네. 어머, 어머, 부드러워.
그쵸?
네.
이 쿨땅 코팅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포슬포슬.
포슬포슬하다.
오버블러 틴트 제형은 엄청나게 얇은 블러 제형이어서 이렇게 주름이 싹 메꿔지거든요.
맞아, 맞아.
엄청 가벼워요.
어우,
오버블러 틴트 팁이 뾰족하게 돼 있어서 이걸로 오버립도 하셔도 되고 이렇게 덜어놓고 양 조절하기에도 쉽고 여기 안에 약간 홈이 파져 있어서 여기에 얘네가 내용물을 머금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뱉어내면서 양 조절하기에 진짜 쉽게 나와가지고 요거는 웜캔두잇 이런 느낌이에요.
얘 너무 이쁘다.
약간 MLBB인데 살짝 브라운기가 조금 섞인 그런 컬러예요.
묘하네, 얘도. 아, MLBB 느낌. 그러네. 얘, 저 얘 할래요.
너무 예쁘죠?
<laughs> 살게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10호 최애의 로즈입니다. 레드 브릭 느낌인데요. 요런 느낌이에요.
겨울 느낌 나네.
그쵸? 이번에 떡이당 컬러들이 쿨 컬러여도 약간 가을에 분위기 있게 쓸 수 있게끔 컬러들이 다 나와서 딱 그 시즌 무드 내기에 좋은 제품들이에요.
그니까요. 오늘 소개해주신 제품 중에서 진짜 베스트 제품 3가지. 페리페라 포함해서 4가지를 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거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다.
어떡해. 너무 고민되는데 저는 일단 이 립 펜슬을 꼽겠습니다.
누드 베이지.
누드 베이지.
이건 진짜 인정합니다. <laughs> 네.
그쵸? 어떤 립을 올려도 펜슬을 같이 써주면 내가 원하는 무드를 딱 낼 수 있는. 그리고 너무 어려워요.
두 번째는 <laughs>
어떡해.
우시는 거 아니에요?
잉무글이 또 빠질 수가 없죠.
그쵸.
잉무글, 네.
근본.
근본! 촉촉 립 좋아하시거나 광택 립 좋아하시면 무조건 하나는 갖고 계셔야 되는 그런 립으로 추천드립니다. 진짜 진지해요. 지금 뭘 해야 될지.
두 번 나와서 두 번. 아니면 페리페라 포. <laughs> 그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페리페라 하나만 더.
<laughs> 그러면은 완전 쉐딩 제품이에요.
네. 오, 의외.
네, 완전 의외지만 쉐딩 제품입니다. 제가 이런 잉무글 이런 거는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도 쉐딩은 진짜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어요.
진짜 잉크보이 쉐딩은 레전드템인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이렇게 브러쉬도 주고.
<laughs> 이번에 브러쉬도 주니까, 네.
<laughs> 네. 다음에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리고 굉장히 의외지만 저는 soothing 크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용량이 보여주는 추천 이유. 수분 약간 진정하면서 가볍게 쓰고 그냥 수시로 계속 발라줘도 좋은 템이어가지고, 그리고 얘가 바디에도 쓰기 너무 좋아요.
저 바디에도 써요.
그쵸? 바디에도 쓰기 너무 좋고 특히나 얘가 끈적임이 없어서 요런 데 계속 발라주기 좋고, 그리고 제가 엄청 많이 탔다고 했잖아요.
네네. 맞아.
요런 soothing 크림 발라주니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맞아. 딱 진정된 느낌.
네, 얘는 진짜 찐템이라서 이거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 오늘 출연하신 소감 간단하게 어떠셨는지.
소감이요?
네.
일단 윤새님 영상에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아유, 제가 더 영광이죠.
코덕으로서 진짜 화장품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영업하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아예 대놓고 마음껏 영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마음부터 직업까지 정말 찐 화장품쟁이 코덕 인정합니다.
<laughs>
<laughs> 네, 동지님들 이렇게 해서 오늘 페리페라 담당자님 이렇게 파우치 또 털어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떡이당 사랑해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